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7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전파되면서 제자의 수, 제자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자의 수가 많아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과 7절에 제자의 수가 많아졌는데 그 가운데 어떤 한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볼 때 교회가 있는데 바깥에도 복음이 전파되며 제자의 수가 많아질 때 항상 이 바깥에 박해와 이런 박해의 모습들이 있고, 교회 안에 내부적으로도 어떤 일들이, 어려운 일들이 벌어지는 상황 속에서 교회가 성장하고 교회의 수와 제자의 수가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보면 알다시피 사도행전이 그리고 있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하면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떻게 된다고요? 예루살렘, 그 다음에 어디요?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 다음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드디어 이제는 예루살렘에서 이제 사마리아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분기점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유대교의 자기 중심성, 그러니까 자기 중심성을 깨뜨리고 그들이 유대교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자기네들이 복음을 받았지만은 예수를 믿지만은 그래도 이방인에까지는 미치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믿어도 자기네끼리 믿는, 어떤 면에서는 자기 중심성이고 예루살렘 중심 안에 머물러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 모습들이 어떻게 해요? 이제는 복음이 더욱더 확장되는 겁니다. 확장. 그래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다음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점점 점점 확장되는 그 기점이 바로 오늘 6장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중심성, 복음이 자기의 중심성을, 민족적인 자기 중심성을 넘어서 확장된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복음은 어떻다고 하는 거예요? 복음은 수용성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사람을. 그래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든지 어떤 민족이 있든 간에 어떤 계층이든 간에 어떤 남녀노소든 상관없이 복음이라는 것은 늘 수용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안에서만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해요? 상종하지도 않았던 유대인들이 개취급했던 그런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이제 성령이 임하게 되고 그들한테도 복음이 전파되게 되고 그들이 그래서 공동체 안에 초대교회 안에는 우리가 알다시피 교회 안에는 유대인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사마리아 사람도 있고 이방인도 있고 또 여자들도 그때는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여자들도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는 이런 다양한 수용, 다양하면서도 수용성이 가진 교회로서 성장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성장할 때에 교회는 그냥 성장한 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봤다시피 교회 안에 핍박이 있었다고, 외부적으로 핍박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6장 1절에 보시면은 그때라고 하는 것은 앞에 핍박을 받은 사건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 일로 통하여서 결국은 포인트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하냐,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중요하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성령의 말씀을 들은 교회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말씀을 따라 교회가 움직일 때에 핍박이 와도 그 핍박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더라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제자의 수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사마리아로 넘어가고 이방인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시점에 오늘 어떤 한 문제가 교회 내부적으로 발생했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 일로 통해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복음이 확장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이 사건을 봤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교회 내부적으로 있었느냐, 우리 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니 라고 얘기했습니다. 원망하는 일이 생겼다고 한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히브리파 사람들, 그러니까 원래 유대 예루살렘에 거주하면서 그곳에 살았던 아람어를 사용하는 그런 원래 히브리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며 있었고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는 디아스포라 사람들, 헬라말을 사용하는 그렇게 로마 전 지역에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와서 거주하는, 그래서 복음을 들어서 교회 안에는 헬라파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같은 유대인인데 헬라파 유대인이 있고 히브리파 유대인이 같이 섞인, 그러니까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한국 사람이고 미국에서 태어났던지 1.5세든지 또 이렇게 오랫동안 미국에 살던 사람이 한국에서 살았을 때 그 한국의 교회 갔을 때 그 교회는 한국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1.5세의 사람들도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다고 하는 경우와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초대교회 당시에 이렇게 구제하는 사업을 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구제의 봉사를 하는데 이게 히브리파 특별히 과부들에게 매일의 음식을 제공하고 구제비를 주는 어떤 과정 속에서 헬라파 과부들이 소외되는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1절은 매일의 구제에 헬라파 유대인들 특별히 과부들이 구제에 빠짐으로 헬라파 유대인이 히브리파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원망했다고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초대교회 안에 우리 앞에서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을 가졌던 우리 교회의 모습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기 물건을 내놓기도 하고, 그래서 서로 평등한 그런 모습들, 그 다음에 가난한 자를 도와줬던 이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어떤 상황인지 모르지만은 2절의 말씀 보면은 유치해 보면은 이 제자들이 이런 구제 사업에 또 함께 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거기서부터 좀 문제의 원인을 성경은 찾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2절 말씀 보면 12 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까 12 사도가 접대를 일삼는 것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제자의 수가 엄청 많아졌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제자 그 12 사도가 그 봉사의 사역에 봉사 사역을 안 할 수가 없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쉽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담임 목사님이 주방에 가서 밥퍼 그 사역처럼 많은 사람들이 봉사하는 사역도 하고 재정 사역부도 보고 이런 구제에 관련된 사업들을 담임 목사님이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12 제자들이 그 사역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헬라파 과부들에 대한 과부를 소홀히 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언어가 소통이 안 돼서 그렇잖아요. 이게 헬라어 사용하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들이 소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이 어떤 면에서는 헬라파 과부이기 때문에 유대인 과부만 챙기지 않았나. 또 이런 모습이 우리 은연중에 나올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그런 현상들이 원망의 그러므로 말미암아 원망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원망의 원인, 그러니까 이런 원인을 어디서 찾냐면 12사도들이 찾기를 어떻게 찾냐면은 우리가 본연의 일을 해야 되는데 본연의 일을 하지 못함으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아니했는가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다고 한 것입니다. 12사도의 본연의 일은 보이죠? 우리가 4절 말씀 보면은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라고 하는 것처럼 기도와 말씀을 전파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그들의 맨 먼저 부르심의 목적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원망의 소리가 나왔을 때 이것을 이제 해결해야 되잖아요. 원망의 소리도 나오고 자기는 자기 내로대로 사역은 못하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문제 해결은 자기들의 본연의 모습으로 가고 이 원망의 문제들도 해결해야 되는데, 이 원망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결했냐면은 5절 말씀 보면은 사람들의 7명의 사람들의 이름이 나와요. 우리 대표적으로 스데반과 빌립 이런 우리가 알잖아요. 이렇게 이 사람들이 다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결했어요? 유대인 중심으로 이 구제 사업을 했었는데, 히브리파 유대인 중심으로 구제 사업을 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여기에 지도자를 새로 세웠는데 어떤 지도자를 세운 거예요? 헬라파 지도자들을 세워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교회 안에 있었던 문제, 원망도 있었지만은 본연의 12사도의 본연의 일, 이것도 안 되고 있었거든요. 그 때문에 이 두 가지 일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지혜롭게 이 일을 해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헬라파 유대인 지도자들 세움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그 사람들을 세우는데 어떤 사람을 세웠습니까? 3절 말씀 보면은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또 5절 말씀 보면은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뽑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들을 뽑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구제의 문제, 원망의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교회는 원망이 있을 수 있어요. 원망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은혜로운 사람이 10명이 있으면 교회는 되고 원망하는 사람이 10명 있으면 교회는 망한다라고 말할 정도로 원망은 교회 안에서 독소와 같은 요소를 작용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곧은 백성들이 한 것이 뭐예요? 뭐예요? 늘 원망 아닙니까? 원망. 그래서 교회 안에서 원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좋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가 더 나가서 핍박받는 것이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핍박을 받는다. 우리는 원치 않잖아요. 핍박받는 거. 그런데 성령이 일하시는 것은 상당히 아이러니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원함과 우리의 기준대로 성령은 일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는 이렇게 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교회다운 모습이 아닌가. 핍박 없이 축복 가운데 성도들이 축복받고 가는데 그냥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로 그냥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교회가 부흥하고 이런 모습이 나아가기를 원하는데 사실 성령은 사도행전에 주시는 통해서 보는 성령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항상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자기 중심성을 무너뜨리고 무너뜨린 다음에 다음 지역으로 넘어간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은 반드시 자기 중심성을 무너뜨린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무너지지 아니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핍박을 통해서 교회를 성장시키고 교회 안에 내부적으로 원망이 나고 있어서는 안 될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고 그런 후에야 다음 단계로 넘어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망이 있는데 이 원망을 해결하느라고 다른 이거 우리가 성령이 충만한, 그다음 지혜가 충만한, 믿음이 충만한 칭찬받는 사람 일곱 집사를 세우지 않습니까?
여기는 집사라고 나오지 않지만은 빌립을 나중에 20장인가요? 21장 가면 빌립에 대해 얘기할 때 일곱 집사 중 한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우리 보통에서 일곱 집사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집사를 세웠는데 대표적으로 스데반과 빌립을 얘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 5절 말씀에 나오는 스데반과 빌립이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데반이 하나님은 잘 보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일곱 집사는 교회 구제 사업을 위해서 세웠던 사람인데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이제 사마리아 전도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이 원망으로 말미암아 핍박이 있었고 교회 안에 원망을 있었고 원망을 해결하는 가운데 뭐요? 교회의 헬라파 지도자를 세우는 일을 행하게 되었는데 이 원망의 일을 통해서 일곱 집사를 세웠는데 하나님은 그 일곱 집사를 통해서 사마리아라고 하는 복음의 확장을 이루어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는 여러분, 원망이라는 것이, 핍박이라는 것이 우리의 기준으로 봐서는 안 좋잖아요. 없었으면 하는 건데 하나님은 자기 중심성을 깨뜨리기 위해서 핍박을 주고 자기 중심성이 아니라 흩어짐을 위해서 이 원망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원치 않는 것도 하나님은 때때로 사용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있어서는 안 될 일들도 때로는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은 역사하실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이라는 사람을 보세요. 빌립이라는 사람. 원망과 관련해서 한번 보세요. 빌립이 원망 때문에 생긴 그 지도자로서, 헬라파 지도자로서 구제 사업을 했던 사람인데 빌립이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사역을 하나님은 사마리아 사역을 하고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데반도 그렇지만 스데반이 순교해요. 순교함으로 말미암아 또 초대교회에 핍박이 와서 성도들이 흩어져요. 흩어져서 어떻게 해요? 그곳에서 복음의 확장이 일어나요. 빌립 생각해 보세요. 예루살렘에서 잘 사역하던 사람이 광야로 보내지고 사마리아로 보내지고 편안하게 예루살렘에서 잘 복음 사역을 잘 감당하면 좋을 텐데 빌립은 자기가 원치 않게 어떻게 해요? 사마리아로 보내주고 나중에 보면 복음을 위해서 광야로 보내준단 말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원치 않는 지역으로 간단 말입니다. 그럴 때 빌립은 어땠습니까? 빌립이 원망했습니까? 빌립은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빌립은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원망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문제가 있었지만은 하나님은 원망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만들어가는 하나의 어떤 디딤돌이라고 할까요? 이해하지 못할 일들을 그렇게 만들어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 원망을 하나님은 반드시 해결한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자기 중심성이라고 하는 이 원망, 이 원망이 나타났지만은 이 원망을 통해서 이 원망을 해결함으로 말미암아 해결 통해서 하나님은 다른 일을 펼쳐나가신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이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망을 딛고 일어설 때 어떻게 해요? 7절과 같이 하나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어떻게 해요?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더라고 하는 복음의 확장이 더욱더 일어나고 이 6장 넘어서 스데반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복음이 더 예루살렘 중심성에서 넘어서 어떻게 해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전해지는 일이 펼쳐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10장에 가면은 자기 중심성이 또 무너져요. 베드로를 통해서요. 그래서 이방인에 대한 복음 전파가 넘겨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 오늘 보면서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교회의 자기 중심성입니다. 자기 중심성. 특별히 원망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원망이 나왔지만은 교회 안에서의 자기 중심성을 하나님은 깨뜨리시길 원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살리는 것입니다. 나를 살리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살리는 사역입니다. 그 때문에 자기 안에만 갇혀 있으면 그건 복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반드시 자기 자신의 틀을 깨고 자기 생각의 틀을 깨고 자기 기준을 깨고 자기 잣대를 깨고 반드시 확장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을 수용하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수용할 줄 아는 것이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반드시 확장되어 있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확장되어야 되는데 확장되지 않는 원인이 뭡니까? 자기 중심성, 우리 교회, 내 교회, 내 신앙. 이 가운데 생기는 것이 뭐예요? 원망입니다. 원망. 왜 이렇게 하나님을 해주지 않는가? 왜 내 삶이 이렇게 이끌어가지 않는가? 왜 저 사람은 나한테 그러지 않는가? 왜 저 사람이 나와 관계 속에서 좋은 것을 맺지 못함을 말미암아 불평을 하며 원망을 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는 반드시 복음이 증거가 일어나기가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 뭘 처리해요? 우리 안에 있는 원망이라고 하는 자기 중심성을 깨뜨리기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복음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전파되기 원하고 복음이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또 다루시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중심성인 줄 압니다. 나 중심성, 우리 자아 중심성, 내 가족 중심성, 우리 교회 중심성, 이런 것을 이제는 떨쳐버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에 따라서 수용할 줄 아는 마음. 성도들 간에도 수용을 못하는데 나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수용하겠습니까? 더러운 사람들을 어떻게 수용하겠습니까? 생각이 다르고 나와 적대적이고 핍박하는 자들을 어떻게 수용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부터 수용하는 것을 훈련하셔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원망하는 것을 해결할 줄 아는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작게는 부부간에, 작게는 자녀간에, 성도들 간에 이런 것들이 해결할 때 하나님은 복음의 사역을 확장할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을 통해서 복음이 확장되는 그런 교회와 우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